18-32 국내산 5등급의 KN로드가 되겠습니다. 데뷔전 3위를 하면서 아쉬움을 좀 줬던 말인데 직전 선입전개 후 여유로운 첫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. 밸런스가 상당히 우수한 말로 데뷔 초부터 좀 판단을 하고 있었던 말이고, 자, 이번 주 특별 경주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이 속구보시의 컨디션은 여전히 힘이 꽉 찬 상태입니다. 이 상대는 강해졌지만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42-23 국내산 4등급의 IBS 퀸입니다. 호흡이 짧기에 매번 선위권에서 한타가 부족한 말입니다. 직전 1300m 나서면서 입상에 실패를 했는데 이 1200m까지는 충분히 형군 돌파 가능한 말로 이번 주 1000m 단거리 예정이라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10-2 국내산 6등급의 동쪽 글로리가 되겠습니다. 480km대의 애니기븐 세터데이의 자마로 잘생긴 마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주행검사를 선두권 전개 후 1분 05초대로 통과를 했습니다. 기록은 그리 뛰어나지는 않지만요, 이 근성과 탄력, 스피드도 제법 있는 훈련 시의 모습이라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. 50-23 국내산 4등급의 금성황제입니다. 4등급 올라오면서 약간 기복을 보이고 있는 말입니다. 스피드는 괜찮은데 뒷심이 부족합니다. 이번 주 김덕현 기수 준비했고요. 외열을 타면서 충분히 지구력 보강한 모습이라 이번 주 편성을 살펴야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강호입니다. 방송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내용이나 경마 관련한 질문, 그리고 조교 상태가 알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요, 유튜브 방송에 댓글 달아주십시오. 향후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면요, 방송이나 댓글로 꼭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의 글, 유익한 질문을 올려주신 가족님들께 소정의 상품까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21-20 외산 4등급의 슬리웰입니다. 480km대의 순말로 앞뒤 밸런스가 제법 괜찮습니다. 주행검사를 선입권에서 뚝심발휘하면서 통과를 했습니다. 병합훈련 준비했는데 내선에서 스피드와 근성 괜찮아 보였던 신마가 되겠습니다. 9-1 국내산 4등급의 어치브가 되겠습니다. 3전을 뛰면서 두 번의 우승으로 이번 주 4등급 승급전을 맞았습니다. 아직은 망아지티가 조금 나는 모습이나 스피드로 뛰어주는 말이라 선두권 공략할 수 있는 조건만 만나면 이 4등급에서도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.
29-32 국내산 6등급의 모노투입니다. 데뷔전 하위권 성적을 기록했고요. 이번 주 들어간다면 폭탄마입니다. 540kg대 마체인데 골격에 비해서 체중이 조금 나간다는 느낌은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 내선에서 강하게 병합훈련 준비를 했고요. 지난번보다는 확실히 체중도 많이 빠진 듯 보였습니다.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27-18 외산 4등급의 금자유입니다. 440kg대 크지 않은 마체이나 생긴 것만 놓고 보면 아주 매끄럽게 잘생겼습니다. 데뷔전 꼴찌를 하면서 아주 부진한 모습이었는데 발쓰임도 아직은 매끄럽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렇지만 추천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조금씩 성장 과정을 거치고 있는 말이고 향후에 뛸 잠재력은 분명히 있습니다. 이 폭탄마로 향후 3전 정도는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.